안녕하세요, 싼차박입니다. 이곳은 충청북도 괴산군 노지입니다. 오늘 노지 캠핑을 하려고 괴산 불정면, 감물면, 칠성면을 쭉 답사 겸해서 쭉 돌았는데요. 결국 노지 캠핑지 찾는 데는 실패하고 마지막으로 안전빵으로 괴산 청천면까지 왔습니다. 지금 오후 5시가 넘었기 때문에 텐트 캠핑은 못하고요. 빨리 작은 쉘터를 꺼내서 식당을 만들고 오늘은 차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제가 정말 많이 온 곳 중에 한 곳인데요. 이곳 노지 캠핑지는 시간 나는 대로 자세하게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더 크다. 크네, 생각보다. 여기 정해.
아니.
아니? 그쪽에? 드셔보시래요.
오늘은 힘든 하루였습니다. 충북 괴산군의 5개 면을 싸돌아 다녔는데 큰 성과가 없었고요. 생각지도 않은 코스에 와서 이렇게 또 하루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목도면에 가서 목도 막걸리, 아주 유명한 막걸리죠. 목도 막걸리 한 병 사갖고 왔거든요. 아쉬운 마음을 목도 막걸리로 한 잔 그냥 마시고 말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는 목도강변 유원지, 거기는 뭐 이제 조금만 더 있으시면은 캠핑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가봤는데 오늘도 아직까지 데크 공사하고 있더라고요. 바닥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온 적이 있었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아마 12월 말이나 1월 초면은 목도강변 그 유원지에서 캠핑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든 하루를 목도 막걸리로 한잔 하면서 마무리 할까 합니다.
이쪽 물가 가장자리는 살짝 살얼음이 얼었어요. 괴산 청천면 후평리 아침 풍경이 추워서 그런가요? 아주 조용하니 좋습니다. 이곳은 워낙 유명한 곳이라 노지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뭐 거의 다 아시는 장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곳은 청천면 후평리 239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시고요. 지금부터 이곳 노지 캠핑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곳은 영상으로 보이는 것보다 제법 규모가 큰 노지거든요. 많은 분들이 동시 피칭 가능한 곳입니다. 저쪽 좌측부터 우측 저 끝까지 피칭할 수 있는 공간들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닥 상태가 아주 좋아요. 바닥 단단하고 큰 돌들도 없고요. 평탄화도 좋고 물가 가까이에 주차하셔도 차량이 빠질 염려가 없습니다. 바닥은 정말 좋아요. 상류 쪽과 하류 쪽 길 따라서도 가볼게요. 다리 쪽도 가보고요. 물 정말 깨끗하죠? 날씨가 좋으면 이곳에서 다슬기 잡는 분들 아주 많습니다. 좌측 카라반 있는 쪽은 나무가 있어서 캠핑하기에 여름철 아주 좋은 포인트입니다. 물론 저도 저기서 한 두 번 정도 캠핑한 것 같습니다. 이 안쪽으로 쭉 들어가셔도요, 우측에 물가 아주 가깝게 캠핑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름철에 이런데 나무 밑에 하셔도 되고요. 제가 어제 밤에 저녁 식사하고 산책할 겸 저 안쪽까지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물가 근처에 바로 피칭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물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물가 옆에다가 피칭하셔도 돼요. 물가 쪽도 충분히 모래 같은 게, 모래 부분이 있는데 이건 빠지는 모래가 아니에요. 단단한 모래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어저께도 밤에 보니까 이게 불멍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걸 제대로 안 치우고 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 흔적들이 참 많아요. 저쪽 앞에 다리 보이시죠? 다리 쪽에는 정말 많습니다. 이런데 보면 다 맨 불멍한 자국이에요. 이거 참 굉장히 많죠? 보이시죠?
쭉 불멍한 자국이 보이네요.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이곳의 가장 큰 메리트가 화장실인데, 그래도 이곳이 가장 안전빵 그 노지 캠핑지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화장실 때문이었거든요. 보니까 화장실이 3월 20일까지, 내년 3월 20일까지 폐쇄네요. 이쪽에 작은 간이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저만 열어볼게요. 안 됩니다. 화장실 사용 불가입니다. 소변은 볼 수 있겠네요. 정 급하신 분들은 차 타고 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니까 청천면 버스터미널 바로 옆에 공중화장실 있으니까 그 화장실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쪽은 뭐 완전 대형 텐트를 치셔가지고 거의 뭐 빌라를 한 채 치셨네요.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다 내셨고. 제법 추워요. 지금 영하 3도라 그런지 춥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 뭐 좋은 곳에 자리 잘 잡으셨네. 요 위에도 괜찮습니다. 특히 여름엔 아주 좋고요. 여러분들이 저기 텐트를 다 치셨네. 그런데 이분들이 지금 장박 텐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장박 텐트 쳐놓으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요, 장박 텐트, 차량들이 없는 거 보니까 장박 텐트 쳐놓으신 것 같아요. 한번 다시 볼까요? 다 같이 쓰는 공간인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않나요? 굉장히 좋은 곳인데 괴산에서 그래도 아주 유일하게 안전빵 노지 캠핑지거든요. 자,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 이 길을 쭉 따라가면요, 또 캠핑장 하나 나오죠. 예, 그곳 캠핑장도 아주 좋습니다. 요 위에 대형 텐트 두 개를 빼놓고는 나머지는 다 장박으로 그냥 알박기 형태로 지금 텐트 쳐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괴산은 여러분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괴산 지역에 노지 캠핑 오시는 분들은 꼭 위성지도만을 보고서 오시면 안 돼요. 이곳은 지형이 너무 많이 많이 바뀌었고요. 또 뭐 이쪽에 강수량 이거에 따라서 위성지도하고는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안전빵으로 꼭 한 군데는, 마지막 한 군데는 안전빵으로 꼭 정해놓고 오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물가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달 전에 왔을 때보다 물이 엄청 깨끗해졌어요. 이렇게 괴산 후평리 노지 캠핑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화장실이 폐쇄됐다는 점 참고하시고 캠핑 계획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이쪽을 설명 못 해드린 것 같아요. 제가 뭐 중간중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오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참고를 하셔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춥고요. 저희들도 빨리빨리 이제 철수 준비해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멋진 캠핑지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